지금부터 지구 이야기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행동이라는 그런 표현으로 시청자분들과 함께 공유해봅니다. 행동이 뭡니까? 지금 저쪽에서 치열하게 행동하고 있지 않습니까? 또 이웃집에서도 뻥뻥 며칠 있으면 누가 오니까 말입니다. 그게 행동입니다. 행동. 그것들은 와서 요 조그만 지구촌 아주 그것도 그냥 갈 곳 안 갈 곳 어쩜 그렇게 헤집고 돌아다니는지는 그 모양새 좀 봤으면 좋겠어요. 거기다가 참 지구자연도 야속하지. 그 가뭄에 물 한 방울 풀 한 포기 없는 진짜 백가죽이 등가죽에 하, 저는 정말 진짜 그 아기들을 굶주려가지고 진짜 뼈만 아휴 눈을 진짜 감았습니다. 자연의 분노인지 그 또 한쪽에 대홍수가 나가지고 난리 아닌 난리를 치고 또 니 편 내 편 끼리끼리 이래서 제가 동해의 날은 어제 날씨가 쾌청해. 이거 밤 산행을 많이 합니다. 누웠다가 바위에 앉아서 천체, 태양계 우주의 행성들, 우주 주변의 행성들하고 저 혼자만의 영이라는 안에서 대화 아닌 저만의 대화를 합니다. 그들과 함께. 제가 그런 말을 많이 합니다. 여러분들이야 믿거나 말거나 하겠지만 말이에요. 아마 천체, 태양계, 우주 어느 행성이든 아마 불상사나운 건 마찬가지일 겁니다. 지금 우주 주변에 하나밖에 없는 이 지구 또한 같으니까 말입니다. 그래서 제가 항상 생명체를 두려면 지배하는 아이디어 두뇌를 가진 아, 동식물들이야. 자기 배에 부르면 그냥 자고 다 그냥 정화시키고, 예? 아주 깨끗하게 그냥, 응? 어류들도 마찬가지. 근데 꼭 해방뿐이 그것도 불쑥 나타나가지고 그대로 가다가 다 그냥, 예? 못 살게 굴 정도가 아니잖아요. 우리가 다 잡아먹잖아요. 동물, 식물, 어류 못해. 그러니 그들이 보기에는 아주 철천지 원수 정도가 아니라 진짜 이거는 말하 못해서 말이에요.
지금 여섯 번째 지구에 팔십억 인류가 먹고 사는 게 뭡니까? 생명체입니다. 다. 생명이 없는 거 있습니까? 모든 거 다 생명을 가지고 있습니다. 소중한 겁니다. 하나밖에 없는 생명입니다. 말을 못하고 표현을 못하지 죽어가면서 얼마나 한 맺힌 피 맺힌 원한을 품고 우리 뱃속에 들어가던 뒤로 나오던 하겠습니까? 그래서 제가 첫 번째, 다섯 번째고 저 여섯 번째 너더라면 그 육자가 아주 그 아주 그 좋지 않은 숫자거든요. 그래서 지금의 이 모습이 되었지 않았나. 참 여러분들도 생각해 보시면 첫 번째 지구도 동식물 어류만 했으면 여지까지 수조조 뭐 수 뭐 뭐 억억 이고 그냥 첫 번째 있는 거예요. 아, 걔네들이 무슨 뭐 그냥 광물질을 봐요. 석유를 알아요. 가스를 알아요. 석탄을 알아요. 지진 나면 저쪽에 바퀴벌레처럼 피난 갔다가 또 오면 번식력 좋겠다. 저들이 그냥 응? 자가정화자 작용하지. 자연이 또 해주지. 음, 응? 자연 그냥 예? 멸종되는 거는 멸종되는 거고, 또 새 생명을 그냥 만들지 말래도 그냥 자체적으로 만들어지게 돼 있는 게 천체 태양계 법칙이에요. 지구자연도 마찬가지고.
동식물들이 그냥 천국 같은 삶을 살고 있는데 예측컨대 이만 칠천 년 밖에 안 되는 해방군이 나의 나, 나라는 자들이 나타나서 지금 지구가 이 모양새가 이렇게 시끌벅적한 오일장의 분위기를 보이고 있는 겁니다. 그거는 천체 태양계 우주의 법칙이기 때문에 어쩔 수가 없답니다. 해방군이 나타나던 귀신이 나타나던 악마가 나타나던 자기는 권한 밖이라는 거예요. 내가 항상 산에 올라와 반문을 합니다. 아, 동식물 오류만 나면 이건 뭐, 뭐, 영영영영영영 영원히 그냥 존재할 텐데 왜? 왜라는 건 없다는 거예요. 그렇게 법을 만들어 놨다는 거예요. 여섯 번째 지구에 저 같은 자가 이만 칠천 년 밖에 안 되는 때에 어쩌다 나타난 거예요. 생겨난 거예요. 뭐 진화가 됐던 어떻게 됐던 해다가 지금 이제 저도 어쩌다 여러분도 어쩌다 어느 가정에 어떻게 불쑥 태어나가지고 태어난 목숨이다 보니까 사는 거예요. 그냥 하늘에서 떨어져서 사시는 거예요? 땅에서 솟아오르서 사시는 거예요? 바닷속에서 나와서? 세상만사 어머니 뱃속에 열 달이 있다. 예? 나와보니 아, 저분이 아버지고 어머니구나. 형이고 동생이고 누나구나.
아, 주변이 이렇구나. 이 동네에서, 이 나라에서 이렇게 된 거지. 그게 천체, 태양계 법칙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다는 거예요. 제가 항상 올라오면 그 얘기를 수십 번 얘기합니다. 그것도 큰 소리로. 신들이여, 천체 태양계, 아, 우리도 지금 법 갖고 지금 난리 구단이 난리고서 치고 있지 않습니까? 똑같은 겁니다. 고칠 수가 없다는 거예요. 자기는 환경하고 물질만 이렇게 해줄 뿐이지, 아, 생겨나는 거 어떻게 죽이냐는 거는. 여섯 번째 지구도 제가 말씀드려요. 솔직해서 비속으로 그냥 평상시 말로 쓰면 해방군이에요. 동식물들, 어류가 보기에는. 비속으로 하면 귀신, 악령, 악마, 사탄, 마귀, 아주 그냥 도깨비, 그들 다 잡아먹고 있잖아요. 인간들이. 거기다 그것도 모자라서 이제 아주 지구를 그냥 공중분해시킬 그것까지 지금 만들어 놓고 서로 으르렁대고 있잖아요. 왜? 쓰면은 같이 시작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말버탕만 지금 그냥 뭐 그냥 입에 담지 못할, 예? 주둥이 싸움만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수십 번 말씀드리잖아요. 그거는 잘한다. 아, 주둥으로는 무슨 말을 못해. 예? 천당 지옥 무슨 뭐, 예? 천국 무슨 뭐, 무슨 말을 못하냐. 그렇게 하라는 거예요, 나는. 지구의 평화를 부르짖는 자로서만. 근데 그 녀석 쓸까봐 제가 예? 동분서주하는 거지. 아, 말이야 해라 이거예요. 말이야. 결국 응? 그들 나름대로 살다 그냥 굴러가는 거예요. 그래서 지구의 공동 운명체예요. 예? 왜 우리 때문에, 예? 죄 없는 같은 부류의 생명체도 지금 그냥 수없이, 예? 죽어가고 있는데 동식물 어류는 뭐 이건 뭐, 뭐 진짜 원하는 풍로는 이건 뭐 이루 말할 수도 없는 거죠. 그래서 제가 지구의 평화를 부르짖는 자로서 아, 말이야 뭐, 뭐, 뭐 입에다 나 입으로야 무슨 말을 못해. 행동을 하지 말라 이거예요. 행동을 하면 지구는 이제는 제가 아마 수백 번 말씀드렸을 거예요. 칠이라는 숫자는 북두칠성이 있다시피 못 쓰게 할 수도 있어요. 못 오게. 그리고요, 예언 추측하건대 지금 너무 멀리 와 있어요. 우리 인류가. 인간들이. 핵무기는 핵발전소가 몇 개입니까? 그거 정화 수조 겪는데도 지구자연이 만들 수가 없어요. 자연적으로 생명체를 탄생시킬 수가 없단 말입니다. 그래서 또한 저위에 북두칠성에 계신 분들 칠자를 아주 쓰기 싫어한단 말이에요. 육에서 육이 아주 욕자예요. 아주 더러운 그, 그, 그 숫자거든요. 육이라는 그 욕이에요. 욕, 욕. 아실 거예요. 동굴로 가다 그냥, 예? 아, 동굴로 가다 그냥 잠자는데 그냥 바람 번지네 뭐, 뭐, 뭐. 생각하실 거예요? 그래서 제가 말이야. 뭐 입에 담지 못할 말을 하든 뭐, 예? 뭐 번개같이 뭐 응징을 하든, 예? 뭐 분노를 하든 경고를 하든 무슨 뭐 말이야. 말로 해라 이거예요. 예? 왜 행동을 해가지고, 어? 죄 없는 양민들, 예? 이 와중에 그냥 그것들 와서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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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그냥 휘젓고 다니고 백가죽이 그냥 뒤틀리고 그냥, 예? 풀 한 포기 없는 그런 모습 또 그냥 홍수에 그냥. 그래도 법이 그렇기 때문에 어쩔 수 없다는 거예요. 귀신들이 와서 망쳐놓던, 악마 와서 망쳐놓던, 인간들이 와서 망쳐놓던, 사탄, 마귀 와서 망쳐놓던, 자기는 법이 그렇기 때문에 어쩔 수 없다는 거예요. 제법 뭐 지구 평화 아니라 뭐로 부르짖는데 뭔 소용이 있어요. 삼만 년도 안 됐는데 여섯 번째 지구도 인간이라는 자가 태어난 동식물 어류는 뭐 몇십억 년이 됐는지 뭐 파악도 안 돼요. 언제 왔는지도. 어떻게 그냥 해방꾼이 그렇게 나타나게 법이 그렇다는데 뭐, 뭐 어떻게 뭐 얘기를 해요. 생명체를 아주 그냥 그렇게 만들어 놓은 거예요. 환경이나 이 조건을. 그래서 살아가다 어떻게 우리가 지금 온 것들도 지금 이름표가 지금 수십 개가 달려있지 않습니까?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뭐 처음에는 뭐 털복숭이에서 그죠? 꼬랑지도 달리고 이제 뭐 하다가 제가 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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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가 이렇게 이제 이 모습이 되고 옷을 이렇게 걸치고 또 언어를 이렇게 제가 여러분한테 구사를 하는 거예요. 이러다가 또 이제 하면 수조 수억 경년 있다가 또 그래서 천체 태양계 우주가 둥근 겁니다. 여러분.
그것만 아시고 말로는 무슨 말을 못하냐. 행동만 안 하면 나름대로 제 잘난 맛에 한 시대를 풍미에다 사라지는 그런 지구가 되었으면 하는 지구 이야기 방송 진행자로서 시청자 여러분과 함께 천체, 태양계, 우주, 지구자연에게 부탁 아닌 부탁을 드리면서 지구 이야기 방송 마칩니다. 감사합니다.